내가 쑥. 내 말 알아듣잖아. 이리 와. 얘가 지금 알아듣는 거 밥, 간식, 추루. 안 돼! 안 돼! 거긴 안 돼! <laughs> 거긴 안 돼. 야! 너 이리 와. 여기 앉아 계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좋다. 응. 얘, 봐봐, 너야. 너. 너야, 너.
6개월 지났으면 슬슬 해두는 게 좋을지도.
자, 그래요.
Mating call이나 스프레이 하기 전에.
조만간 제가 휴방을 하게 된다면 이 빵떡이 때문에 휴방을 하는 걸로.
김두한이 이놈 말도 안 된다고!
이 자쿠 새끼 저거! 너랑 안 싸울 거야, 임마. 자쿠 가성비가 안 맞잖아. 야, 가성비, 가성비.
その程度で
아! 아! 안 돼! 안 돼! 이런 하찮은 자쿠한테 질 수 없어. 와, 자쿠 고인물인 거 봐, 저거.
근데 왜 다들 인류기술의 집약체인 물건들도 만들고 던지라.
계속 없어. 안 돼. 오케이. 아, 또 스킵 당했어. 이 자쿠 놈이 저거. 없애버릴 거야. 안 돼. 안 돼. 저 한대 자쿠한테. 아, 싫어!
味方機が危険です。救援に向かってください。
미친 거야. 야, 자쿠한테 졌어. 잠깐만. 되게 되게 피곤하대. 똑같은 일과로 되게 반복적으로 이렇게 살았는데 한 해가 지났다고 이게 너무 피곤해서 죽을 것 같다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애가 갑자기 애가 CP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CP가 그래서 CP가 뭐야 이러니까 씨발 피곤하다. <laughs> 그래서 뭐 그런 말을 쓰냐 이러니까 자기가 지은 거래. 내가 친구들 안 만나고 그래도 거의 맨날 방송하고 이랬으니까 이게 새로운 신조어냐 이랬어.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너무 피곤해서 <laughs> 그리고 친구한테 얘기했다가 뭐 친구가 재밌다 이랬어갖고 내가 밀고 있는 유행어야 이러는 거야. 아, 진짜 개웃기네 진짜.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집중해, 집중해. 야, 저 주황색 겁나 여유로운 거 봐, 저거. 미쳤다, 쟤. 쟤 딱 봐도 고인물 느낌 장난 아니지 않아? 아, 잡지마, 이 초록색 놈아. 이런 치코리타 같은 녀석. 아! 안 돼! 안 돼!
김두네가 나올 때쯤에 탈락했으면 좋겠다.
나 저기 꼈어! 아, 젤리가 왜 저기 끼냐고! 아, 뭐야, 저 끈끈이 붙은 거야? 아, 내가 무슨 파리 새끼도 아니고. 아, 뭔데? 어. 아! <laughs> 잠깐.
빵떡이 녀석. 멍청하게 아주 진짜. 아니 내가 얘가 털이 진짜 많이 빠져. 오늘 엄마랑 청소하는데 아유 빵떡이 털 빵떡이 털 이러면서 그랬단 말이야.
빵떡이도 못해낸 게 체면 지뢰가 연두.
근데 내 털도 내 머리카락도 엄청 빠진다고 으유 연두털 으 연두털 하면서 이제 엄마가 같이 놀리는 거. 그래서 빵떡이는 귀엽기라도 하지 이래서 내가 엄마 뒤질 거야 어떻게 그런 말을 <laughs> 눈물이 나는 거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솔직히 진짜 개삐졌어요. 아니 내가 딸인데 엄마 나는 돈을 벌잖아. 엄마 내가 안 귀여워. 그러니까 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빵떡이가 더 귀여워 이러는 거야. <laughs> 아 진짜 완전 삐질 거야 나. 어?
근데 솔직히 아까 위로 올라가는 스테이지에서 가속 걸고 노밋으로 올라간 건 좀 멋졌다. 그 뒤로 추해져서 문제지.
근데 저기 개 쉬운 구간이야. <laughs> 저기는 그냥 지루할까봐 스킵한 거였고, 응. 어려운 구간은 아니에요. 쟁쟁이 새끼 저거. 어려운 구간은 아니에요. 에라 모르겠다. 공격.
연부특 만만하다 생각하면 본성 나오면서 인성질하다 방심해서 흑감.
자, 막아봐라. 아, 그냥 거기에요. <laughs> 이겼다. 이겼다.
아까 약 올린 거 미안해서 일부러 칭찬하는 거죠.
이겼다. <laughs> 왜? 뭐가 문제였던 거야, 얘들아? 얘들아, 뭐였는데? <laughs>
둘 다 생각 없이 돌격 중인데 서로의 지략에 감탄하고 있는 장비와 여포.
뭐였는데? 이거 좀 위치가 조금 그런데? <laughs> 아니, 얘가 너무 너무 길쭉하게 돼 있는 거 아니야? 아, 독수리가 너무 길쭉. 어쩔 수 없어요. 완벽합니다. 완벽한 고인물로 남들이 저급하게 갈 땐 우리는 품위 있게 갑니다. 이거 옛날 사진 뒤지다가 찾았거든요? 확실히 얼굴이 좀 날카로워졌어.
진단보단 처방 전문이라 탈모 원인 찾으려면 피부과 가야 함.
자, 머리숱 봐라. <laughs> 내 머리숱 실화냐 이거. 얘들아, 내 머리숱이 이랬대. <laughs> 머리숱이 이랬대.
아, 연두님.
아, 머리숱 실화냐고 저거.
누구야? 아니 진짜 개 많았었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요? <laughs> 가발 아니야. 나
최근에 몸무게 줄었다고 좋아하셨던 게 지방이나 근손실이 아니라 모발 무게가 빠진 거였군요.
아니
저분은 지금 어디 가셨나요?
이거 봐봐. 아프리카 때 이거 뭔가 굉장히 눈이 굉장히 뭔가 댕청해 보이잖아요. 윤도현은 누군데?
혹시 연두
아, 나라고! 나라고. 아, 나였다고.